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응.
밥은 먹습니까?
네, 그거 밥은요, 이제 아마 한, 한 이틀 정도는 안 먹을 거예요. 저희가 아무리 줘도 안 먹을 거라서 경계심 때문에 조금 조금씩 이제 계속 줘야죠.
아,
어, 밥 갈아주고 해가지고.
음, 아, 그때는 깔때기는,
근데 일단 계속 깔때기는 하고 있어야 돼요.
아, 하면서 밥을 먹, 먹을 수 있습니까?
응. 네, 저거 충분히 자기한테 큰 거라서 앞뒤로 오거든요.
아, 아,
어. 이제 밥은 일단 안 먹어도 저희가 챙겨줄 거예요.
예. 아, 앞전보다는 훨씬 낫다.
아치,
그럼 중성화는 있는 동안 그럼 하실 거죠?
예, 그, 예, 해놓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.
네.
일단은 일주일 정도는 있을 거고, 일주일 정도 뭐 다 나와서 가는 건 아닌데, 그때 이제 일주일 후면 다 안에 어느 정도 아물어서 봉합하고, 예, 월요일쯤 아마 봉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밖에 풀어놔도 그때 상관없지요.
드레싱하고.
예, 예,
항생제. 그때 중성화 같이 할게요.
예. 가자.
아치, 먹어. 먹어야 돼.
음, 별로 심심하진 않겠다. 친구들 많아가지고. 혼자 있는 것보다 다른 애들 있는 거 보니까는 조금 낫겠다. 가자.
아치, 좀 내려올게.